잠깐 동안의 여행을 통해서 우리는 일상을 다시 여행할 힘을 얻게 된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책 읽는 고양이님, 오늘 읽기 시작했는데 일반 에세이와는 분위기가 다르더라고요. 잘 읽히는데 깊이도 있어서 독서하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제가 처음 읽었을 때 딱 책 읽는 고양이님이 말씀해 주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술술 읽히는데 내용이 너무 좋은 거예요. 네, 정리도 너무 잘 돼 있고 깊이도 있고, 그래서 그때 굉장히 좋은 기억이었고 나중에 꼭 한번 다시 읽어야지 했고 이번에 다시 읽었는데 역시 실망하지 않았다. 자, 그럼 김영하 작가님의 여행의 이유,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9가지 챕터로 구성되어 있는데 첫 번째 챕터는 추방과 멀미라는 제목인데 이런 거죠. 김영하 작가님이 조용히 한 달 동안 글쓰기에 집중하려고 중국으로 떠나신 거예요. 그 비행기에 내려서 이제 푸동공항에 내렸는데 생각해보니까 중국에 갈 때 비자가 있어야 된다는 걸 몰랐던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공항에 도착해가지고 공안에 붙잡혀서 다시 한국으로 추방된 얘기인데, 그러니까 이런 상황인 거죠. 아침에 이제 그 아내한테 나 한 달 동안 잘 중국 갔다 올게 라고 인사하고 갔다가 밤중에 다시 돌아온 거죠. 어쨌든 그 예정했던 소설은 한국에서 자기 집에서 잘 썼다라는 뭐 그런 얘기인데, 여기서 이제 좋은 문장이 하나 나옵니다. 여행이란 여행의 성공이라는 목적을 향해 집을 떠난 주인공이 이런저런 시련을 겪다가 원래 성취하고자 했던 것과 다른 어떤 것을 얻어서 출발점으로 돌아오는 것. 이 문장에 딱 맞는 소설이 있죠. 네, 연금술사. 원래 뭔가를 얻기 위해서 떠났지만 그것이 아닌 다른 더 좋은 것을 얻고 돌아오는 것이 여행이다. 이렇게 여행에 대한 정의를 내려주고 계시고, 두 번째 챕터는 상처를 몽땅 흡수한 물건들로부터 달아나기라는 제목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 오래 살아온 집에는 상처가 있다고 한다. 마치 지워지지 않는 벽지의 얼룩처럼 내가 가족에게 받은 고통이나 또는 내가 그들에게 준 상처 같은 것들이 잔뜩 쌓여 있다. 그 집에는. 그런데 생각해보면 평소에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이런저런 관계 속에서 생기는 상처들이 누적되어 있고 그것에 피로함을 느끼게 되는데, 여행은 그런 상처들로부터 가끔씩 도망치는 행위와 비슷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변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있지만, 뭐 가족이든 친구든 아니면 동료든 관계를 맺고 있지만 계속해서 일상 속에서 그들과의 관계를 지속하다 보면 조금씩 상처라는 게 생기게 되고 그것이 누적이 되면 그것에 이제 피로감을 느끼게 되는데, 여행은 그런 상처들로부터 도망치는 행위와 비슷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낯선 장소에서 낯선 호텔들을 전전하다 보면 어느덧 그 가족이나 친구들이나 동료들에게서 받은 상처가 사라지고 사라지고 원래 그들이 가지고 있던 소중함만 남는 순간을 경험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소중함만 남은 그 상황에서 다시 집으로 돌아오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도 굉장히 좋았는데 이런 거죠. 그러니까 늘상 붙어 있을 때는 티격태격하지만 막상 멀어지면 그리워지는 게 일상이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행을 자주 하는 편은 아니지만 가끔 이제 낯선 호텔방에서 잠들 때면은 저는 그렇게 불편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피곤한데도 밤새도록 뒤척뒤척 하게 되는데, 그럴 때면 이제 익숙한 제 방의 이불이나 베개나 이런 느낌이 그렇게 그리울 수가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행이라는 건 결국 일상의 불편함을 덜어내고 소중함만 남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다라는 게 두 번째 챕터의 이야기였고, 세 번째 챕터의 주제는 오직 현재라는 제목의 챕터입니다. 그 전에 산책할 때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보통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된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가지고 저도 뭔가 좀 고민거리가 있거나 하면 좀 산책을 하면서 생각을 많이 하는 편인데, 김영하 작가님이 이 3장에서 하는 얘기도 좀 비슷한 얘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여행을 하는 도중에는 보통 과거에 대한 후회나 미래에 대한 걱정보다는 현재에 집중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행지에서는, 낯선 여행지에서는 실제로 일어나지는 않았지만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낯선 상황에 대비해야 되기 때문에 인간이 좀 심리적으로 현재에 집중하려는 경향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행을 할 때는. 그리고 작가는 삶은 언제나 현재형인 게 맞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과거도 지나간 현재의 누적이고 미래 또한 다가올 현재인데, 사람들은 보통 이미 지나가 버린 것이나 아직 오지도 않은 것들 때문에 지금 내 눈앞에 있는 현재를 너무 쉽게 흘려보내는 데 익숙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행을 하다 보면 여행은 현재형으로 생각을 하게 해주기 때문에 여행을 통해서 현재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기도 한다. 이런 것도 여행의 이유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챕터의 제목은 여행하는 인간 호모 비아토르라는 제목입니다. 이 호모 비아토르라는 말은 그 철학자인 가브리엘 마르셸이라는 사람이 했던 말이라고 하는데, 여행하는 인간이라는 뜻이겠죠. 생각해보면 인류는 무려 700만 년 동안이나 쉬지 않고 여행을 해온 종족인데, 그러니까 사냥하기 위해 또는 맹수로부터 도망치기 위해, 그것 외에도 끊임없이 이런저런 이유로 인류는 계속해서 이동하면서 살아왔다라는 거죠. 그러고 보면 우리 유전자에는 이동의 본능이 새겨져 있는 것인지도 모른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얘기를 작가는 어떻게 끌고 가냐면, 아무리 가상현실 기술이 발전한다 해도 인간은 자신의 발로 세상을 직접 느끼려 할 것이다 라는 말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챕터는 반가운 얘기이실 텐데, 알아두면 쓸데없는 신비한 여행이라는 제목입니다. 이제 알쓸신잡에 출연했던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그때는 TV를 거의 안 볼 때여가지고 알쓸신잡을 한 편, 두 편 정도 봤던 기억이 있는데, 아무튼 이런 거잖아요. 여러 명을 어떤 장소에다가 내려놓고 각자 여행을 한 다음에, 그리고 저녁 때 모여서 이제 자신의 여행 경험담을 이제 나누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기억을 하는데, 근데 이제 김영하 작가님 말씀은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자신의 여행을 했기 때문에 저녁 때 다른 패널들의 이야기를 들어도 그게 그렇게 막 와닿지는 않았었다라는 거예요. 자기 자신의 경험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나중에 이제 그게 TV 프로그램으로 편집이 돼서 나온 방송을 보니까, 그러니까 그 다른 패널들이 그 움직이는 동선이 다 보이잖아요. 그런 것들로, 그러니까 편집된 영상으로 보니까 그들의 말이, 그날 저녁에 들었던 그들의 말이 훨씬 더 생생하게 다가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을 탈여행이라고 한답니다. 그러니까 탈여행은 믿을 만한 정보원을 시켜서 대신 여행하게 하는 것을 말하는 이제 용어인데, 김영하 작가님은 이 책에서 자신의 경험과 타인의 경험이 더해져서 완전한 경험이 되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이 5장에서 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챕터의 제목은 그림자를 판 사나이라는 제목입니다. 악마에게 그림자를 판 사나이에 관한 소설인데, 근데 그림자가 막상 사라지고 나니까 사람들이 그 사람을 멀리하더라는 거예요. 왜 너는 우리랑 달라? 하면서 이제 멀리하게 돼가지고 그 사람이 이제 외톨이가 되어간다라는 얘기인데, 근데 그러면서 이제 그렇다면 그림자란 무엇인가 하는 질문을 던집니다. 그러니까 인간에게 그림자란 어떤 것인가라는 것에 대해서 확실하게 정의할 수는 없는데, 하지만 그것을 잃어버렸을 때 벌어지는 현상으로 미루어 짐작해 볼 수는 있는 것 같다. 그러니까 그것은 그림자가 없는 사람은 타인들이 배척한다는 걸로 봐서는, 그러니까 그림자란 우리가 사람으로 살아가려면 타인들이 우리를 받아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림자는 우리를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무엇이라는 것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상외로 이 소설에서 주인공은 끝내 그림자가 없는 사람으로 남기로 결심한답니다. 타인들에게서 떠나서 남은 일생을 여행자이자 탐험가이자 방랑자로 사는 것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김영하 작가님은 그 소설을 따라가면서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사람이 되는 것에도 장점이 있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의외의 결론이죠. 그러면서 작가 또한 소설가로서 자신이 어쩌면 그림자 없는 삶을 지금까지 살아온 것 아닌가 하는 의문을 갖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그림자가 있는 삶을 선택할 것인지, 그림자가 없는 삶을 선택할 것인지 그것도 또 하나의 사람이 선택해야 할 선택지가 아닌가, 네, 이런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챕터는 아폴로 8호에서 보내온 사진이라는 제목의 챕터입니다. 우리는 저기 그 달에 착륙한 아폴로 그 몇 호였죠? 12호인가? 그런 걸 기억하지만 그 전에 아폴로 8호가 있었는데 아폴로 8호는 1968년에 쏘아진 거라고 하고 그 아폴로 8호가 했던 역할이 그거랍니다. 그러니까 인류 최초로 달의 뒷면을 목격했고 그리고 달에서 지구를 처음으로 사진을 찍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사진 본 적 있잖아요. 지구가 이렇게 파란 공처럼 그 우주 공간에 떠 있는 그 사진이 바로 이제 아폴로 8호가 촬영한 사진이라고 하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전 세계 사람들이 그 사진을 보고 엄청난 충격을 받았답니다. 그러니까 그 충격의 근본적인 이유는 우리는 지구를 중심으로 지구가 절대 불변하는 공간이라는 것을 중심으로 우주를 바라보는데 그 아폴로 8호에서 찍혔던 사진을 보면 지구가 그냥 하나의 공 같은 거에 불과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최초로 그 사진을 통해서 최초로 인류가 지구의 승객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김영하 작가님이 글을 끌고 나가는 거는 우리는 지구라는 별에 탔다가 내리는 승객에 불과하니까 서로가 잠깐 동안의 여행을 하는 동안 서로가 서로를 도와야 한다라는 이야기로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사실은 여행지에서 누군가의 도움을 받았던 기억이 아마 있을 텐데, 그러니까 김영하 작가님의 말씀은 그것처럼 우리도 누군가를 도와줄 의무가 있다는 것이죠. 여덟 번째 챕터의 제목은 노바디의 여행이라는 제목입니다. 그러니까 김영하 작가님이 25살에 유럽 배낭여행에 나섰을 때, 그러니까 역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어느 젊은 백인 여성 두 명이 와가지고 자기들하고 그 심야 열차죠. 네, 같은 칸에 타자라고 먼저 그 백인 여성들이 제안을 해서 놀랐다고 해요. 세 명이면 이제 기차 한 칸을 차지할 수가 있었는데 그 백인 여성 두 명이 김영하 작가한테 같은 칸에서 같이 자자라고 제안을 한 거죠. 근데 그 백인 여성들이 왜 자기한테 제안을 했나 생각을 해보니까 그들 입장에서는 일종의 어떤 스테레오타입의 어떤 편견이 있었던 거죠. 그게 뭐냐면 동양 남자는 안전하다라는 편견이 있어서 김영하 작가한테 그런 제안을 했다는 거죠. 어쨌든 결국 그들에게 있어서, 백인 여성들에게 있어서 동양 남자는 노바디에 불과했다라는 얘기인데, 노바디라는 내 말의 뜻은 아무것도 아닌 자라는 뜻이죠. 노바디의 반대말은 이제 somebody죠.
그러니까 여기서 김영하 작가님은 이런 비유를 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디세이아에서 키클롭스 아시죠? 외눈박이 거인 그 비유를 들고 있는데, 오디세우스가 키클롭스들이 사는 섬에 갔다가 부하들이 잡혀먹히고 오디세우스도 죽을 뻔했지만 가까스로 도망친다는 일화가 키클롭스 일화인데, 오디세이아에서 오디세우스가 키클롭스들이 사는 섬에 갈 이유는 전혀 없었답니다. 전혀 없었는데 그래서 부하들이 말렸대요. 가지 말라고, 우리가 거기 갈 이유가 없다. 괴물들에게 우리가 괴롭힘을 당할 이유가 없다. 이렇게 말렸는데 오디세우스가 그들이 나를 환대하는지 안 하는지 한번 확인하고 싶다라고 우겨가지고 결국 키클롭스들이 사는 섬에 갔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김영하 작가님은 노바디였던 오디세우스가 somebody가 되고 싶어서, 그러니까 그들에게 인정받는 존재가 되고 싶어서 키클롭스들이 사는 섬에 갔다가 그렇게 죽을 고비를 겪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김영하 작가님이 해석하시기에 이 키클롭스 일화는 인간들이 가진 인정 욕구에 관한 것이다. 그러니까 somebody가 어디서나 somebody가 되고 싶다라는 인간들의 인정 욕구를 표현한 일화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낯선 땅에 사는 존재에게 인정받고 싶은 오디세우스의 허영심 때문에 이런 사단이 벌어졌다라는 건데, 그러면서 결론은 현명한 여행자는 스스로 노바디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9번째 챕터의 제목은 여행으로 돌아가다라는 제목의 챕터입니다. 어느 마사이족 청년에 관한 일화가 나오는데, 어느 영국인이 이제 어느 마사이족 청년의 부족장의 아들을 이제 영국 유학을 시켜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청년이 영국 유학을 마치고 이제 자기가 살던 고향으로 돌아와 보니까 자기 부족들이 사라진 거죠. 왜냐하면 마사이족은 끊임없이 이동을 하는 이제 종족이기 때문에 아들이 돌아왔는데 자기 종족들이 이동을 해가지고 찾을 수가 없었다는 그런 일화를 얘기하면서 자신의 얘기를 하는데, 아버지가 이제 군인이셨답니다. 장교셨는데, 그래서 이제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자주 이사를 했어야 했다고 합니다. 김영하 작가님이. 그런데 자기가 이제 그 나이가 들면서 대학에 들어가면서 여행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 여행은 어렸을 때 억지로 했던 이사하고는 완전히 달랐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행은 이사에 비해서 더 힘들고 배고팠지만 하지만 그만큼 더 자유롭고 행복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멋진 문장이 나오는데, 어둠이 빛의 부재라면 여행은 일상의 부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어둡다라는 거는 빛이 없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빛이 부재한다라는 얘기고, 또 마찬가지로 여행도 일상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행이 빛의 부재라면 여행은 일상의 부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설에서와 마찬가지로 여행에서도 인간은 낯선 곳을 헤매다가 결국 이제 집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게다가 이제 여행은 고되고 위험하고 비용도 많이 들죠. 하지만 잠깐 동안의 여행을 통해서 우리는 일상을 다시 여행할 힘을 얻게 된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